뿔기로 유리 절단하는 거 간단하게 맛 좀 보시고, 그 다음에 방충망 모헤어 교체, 그 다음에 또 영상이 이왕 나갔으니까 레일과 로라의 문제 요거만 일단 하시고 점심 먹고 이제 본격적으로 실리콘에 들어갈 건데요. 자, 한번 가보실까요? 뭐 하실 말씀 없으시면. 자, 보세요. 이제 소리를 잘 들어보세요. 크게 힘줄 필요도 없이 뭔가 자르르르 자르르 굴러가는 소리가 들리죠. 편안하게. 이 소리만 들리면 유리는 아주 쉽게 잘리는 거예요. 살짝만 이 정도 느낌으로 하면 지금부터 이쪽 결정 나간 거 보입니까? 초기를 내놨기 때문에 살짝만 떨어져도 이 슬슬 잘린다는 얘기예요. 이 홈에 내가 뭔가를 집어넣겠다는, 이거를 철망이니까 집어넣겠다는 생각에 힘을 주면 줄수록 또 진행을 하고 할수록 자꾸 틀어지는 현상. 요게 지금 요 사이를 그냥 지나만 가요. 나 힘 안 줘요 지금. 힘 안 줘도 지금 반쯤은 들어가 있어요. 그죠? 부족하면 뒤에 오면서 후진 한번 해버리면 그냥 간단하게 끝났잖아요. 고무를 조금 당기면 늘어나죠. 조금 많이 끊을 정도라죠. 많이 당기지 말고 이렇게 하면 코너 돌았습니까? 코너 쉽게 돌았지요. 요거를 이래가지고 여기를 이 외날 칼로 한 번, 두 번 이렇게 가면은 끊어졌지요. 뻑뻑한 걸 억지로 열다 보면 이 플라스틱 얇은 게 그냥 깨져 버려요. 레일캡이 두 종류 있다는 걸 알아야 되지. 실리콘을 만약에 이렇게 하고 이거 덮쳐놨을 때 이 레일이 이상있으면 와꾸 다 뜯어야 돼. 이 1mm 안 들어가는 거를 그냥 이 힘만 조금 주면은 그냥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지금. 아이고 사모님, 어떤 사람들이 이거 뭐해 한다고 이거 자르고 막 이래 샀지요. 이렇게 이야기하면 아, 이 사람 안 자르고도 하는가 보다 이러면 빠지겠지 이거? 이 실리콘을 보면은 노즐이 그냥 돼 있는 것 같지만은 사실은 절반과 절반이 두께가 달라요 살짝. 전부 다 이런 현상들이 많이 봤어요, 그 식당 같은 데 가면. 자, 그것은 무슨 현상이냐. 그래서 결국은 무슨 말이야, 90도를 무조건 세우라가 아니고 노즐에 맞춰진다는 얘기지. 노즐 각도에 내 총 각도가 맞춰진다는 얘기. 자, 1번 타자가 누구였습니까?
나 아무도 안 써요.
한번 바꿔볼까요?
바꿔줘요?
아, 그렇지. 겁이 나지 이제.
한 번도 안 해봐고.
제가 먼저 해볼까요?
아, 뭐든지. 나도 장갑을 하나 껴야 되겠다.
아니, 먼저 하고 싶으신 분 계시면 하셔도 됩니다.
아무 상관없어요. 여러 번 반복할 거니까. 지금부터 오후 갈 때까지 반복을 할 거니까.
어떻게
쏘던데.
아무렇게나.
장전하고 쏠까요?
아니, 장전하고 쏴요 이제. 자, 잘 보고 여기서 어떤 단점이나 장점 뭐 이런 것들 다 내가 지적을 할 테니까 얘기 다 들으시고.
제가 쏘던 대로 한번 쏴보겠습니다.
아, 어떻게든 간에 지금부터 뭐 실전이라 생각하고.
스톱. 자, 지금 공부할 게 많은데, 아니 잘 쐈잖아요. 이 정도면 누가 봐도 이 사람들보다는 훨씬 낫다 싶으지만, 자, 공부 재료가 나온 거예요.
네.
자, 보세요. 요 확대를 해서 요 표면이 지금 어때요? 요 실리콘 표면이 거치지.
거칩니다.
줄이가 막 살짝 미세한 줄이가 있잖아요.
네, 거칠어요. 네.
이러면 실리콘이 이게 보기가 아니라 매끈하게 광택이 나야 되는데, 그래서 그 부분 다듬어 주는 거 중요하다고 내가 얘기를 했고, 이해가 됩니까?
아닙니다. 네, 맞습니다.
예.
그 다음에는 여기는 가만 보면 여기하고는 조금 달라요. 뭔가 하면 여기 가운데가 파보면은 공기가 있어요. 여기는 접지도 안 됐고 좀 속도가 갑자기 빨라지면서 넘치기도 하고, 여기 아랫부분 접지가 잘 안 됐고, 뭐 이런 부분 지금 다 보면 접지가 잘 안 됐잖아요. 그러니까 자, 무슨 현상입니까? 앉아봐요, 좀 더. 앉아보면 딱 표가 나요. 위에는 일직선이 쫙 잘 돼 있잖아요. 나름대로, 그죠? 밑에는 지금 일직선이 아니고 뭐 요철이 이렇게 생겼죠. 왜 이럴까 이거? 넘치지도 않았는데. 자세 불량이라는 거지. 각도의 자세 불량. 요거 좋은 공부잖아요, 여러분들한테. 여러분들은 더한 실수가 지금까지 나올 건데. 그리고 지금 여기 이런 부분은 멈췄다 할 때, 이럴 때 지금 이게 문제 수정하러 온 거니까 이건 문제거리가 안 되고, 전반적으로 지금 속도가 빠르면 실력에 비해서 속도가 빠르고 빠르다 보면 다음 순번으로 넘어가요. 닦는 것도 너무 뭐 애를 쓸 필요 없어요. 그냥 깨끗하게 닦이잖아요, 그죠? 자, 이번 타자는 누굽니까? 화토펜 오른쪽으로 돌아갑시다. 자, 긴장하지 마시고. 자, 잠깐만. 자, 먼저 내가 악력을 느껴야 되는데 실리콘마다 다르다 그랬죠. 그래서 짜면서 내가 싹 감각을 느끼고는, 아, 이 정도 힘을 주니까 나오는구나. 명심하셔야 될 거, 빨리가 아니고 정확하게 지금 가는 겁니다. 천천히 거북이 걸음이라도 천천히 정확하게 가는 겁니다. 빠르잖아요, 지금. 평소의 습관이 많이 남아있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지금 악력 조절이 넘치는데 넘치고 지금 좀 더 천천히 한번 가볼래요, 천천히. 싫어도 빨리 가질 수 있으니까. 조금 더 천천히 가봐요. 지금 힘이 넘치는 거 느낍니까?
네.
번져, 그건 알아서 조정하셔야지. 이제 힘을 조금 줄여야지. 이제 좀 잘 나오고 괜찮게 나가잖아요. 그죠? 저렇게 미세한 겁니다, 악력이. 자, 수도. 평소에도 이렇게 쌌습니까? 이 남편이? 이 정도는 했어요? 그럼 교육받으러 올 필요 없는데.
음.
혼자서 독학을 해도 되는데 깨달음이 모자라서. 자, 지금 이 넘친 부분들 이해가 되지요?
네.
뭐 악력 됐으니까 오늘 시간 좀 덜 걸리겠다. 몇 가지만 좀 고치면. 근데 별로 이 정도면은 이 정도면 현장에서 별로 아쉽지 않았을 텐데.
두 줄 생긴 거 이런 거 하고 <laughs> 숨 쉴 때 쉬면은 숨을 쉴 때, 아, 그런 거.
두 줄 생기는 원인은, 예? 예, 자, 두 줄 생기는 것도 수정해 봅시다. 굳이 다시 쓸 필요 없이. 자, 보세요. 이 두 줄 생겼잖아요. 여러 줄 생겼잖아요.
네.
내가 이걸 줄이면, 더 줄이면 파잖아요.
예.
이러면 못 닦잖아요.
예.
요 내가 한 면만큼 요렇게 해서 유지해서 이렇게 가봅시다.
음.
뭐 그 정도면 현장에 써먹을 만 하잖아요. 그죠?
예.
사모님 한번 해봅시다, 이제.
예. 처음인데.
아니, 절대 처음이가 아무 관계 지금까지 들은 적 있는데, 빵 짤 때, 쿠키 짤 때 그 힘으로 내가 일정하게 그거만 짜면 돼요. 넘치면은 가다가 지금 요 뒷면을 보는 게 요 나오는 결과물을 보고 모자라는 거는 덜 있었고 넘치니까 두 줄 만들잖아요. 그거하고 힘 조절만 하시는 거예요, 지금부터. 예? 본인이. 자, 그래서 시작에 딱 나오기 시작한다. 적게 나오니까 이제 알아서 힘 조절 해가면서 가는 거예요. 그거는 방금 뭐 처음이니까 걸음 띵기다 보니까 이게 벅 이래 간 거잖아요. 꼭 금방 해결됩니다. 그거는 문제거리가 아니고 요렇게만 갈 수 있으면 되는 거예요.
어, 잘 나오네.
계속 갑시다.
예, 잘 나와.
이제 오라 오라 계속 갑시다. 이 지금 갑자기 조금 빨라지는데 빨라진 만큼 조금 더 짜줘야 됐었는데 그게 안 됐고, 걸음은 자유롭게 걸어요. 이거하고는 전혀 상관없어요. 자유롭게 전혀 상관없잖아요. 근데 벌써 지금 잠깐 빨리 확 진행하면서 이게 안 짜지니까.
음.
스텝까지 옮기면서 하기에는 조금 아직은 무리지만 처음 해봤기 때문에. 처음입니까? 자, 그럼 스톱 해봐요.
아이고, 왜 이렇게
아니, 지금 여기는 지금 원인이 분명한 것인데
손 넘어가겠다.
예.
지금 본인이 이렇게 실리콘 한다는 걸 상상을 해봤어요? 자, 두 번째 갑니다. 한 번 더 합니다. 처음이니까 지금 많이 긴장했고 했는데 이제 감을 조금씩 잡아갈 겁니다. 실리콘이 하루 만에 되는지 안 되는지 증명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자,
화이팅이십니다.
예?
파이팅, 파이팅,
증명하셔야 됩니다.
아니
파이팅.
야,
조금 전에 해서 단점을 알았으니까 문제점을,
아, 잘 주세요. 막 힘이 막 들어오고 긴장이 되고.
처음 쏘시는 거예요, 실리콘?
그러니까 처음이라서 그래요. 자, 지금부터는 이제 한 몇 번 더 할 거니까 이제 아까 그걸 생각하셔가지고 훨씬 낫잖아요. 그죠? 두 번째는 지금 그 이유는 알겠죠, 그죠?
예. 아, 빨랐다. 예.
본인이 알면 돼요. 편안하게 걸어가요. 편안하게 내가 이거 그냥 계속 짜면 돼요. 이거 왜 이래요? 알지요? 원인만 알면 돼요.
아, 많이 나온다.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알아가잖아요. 자, 수도.
두 번째는 훨씬 더 나아졌잖아요. 자신감이 좀 생기고. 자, 한 번 더 잡아봅니다. 요 끝을 안 닦으면 요 끝이 껌이 지가 따라오시 끝을 조금 지저분하게 만드니까 새로 시작할 때나 새로운 장소는 항상 끝을 닦아주시고, 이제 자신감을 조금씩 가지시고, 넘치는 부분을 이유를 알겠습니까?
네.
힘 조금만 줄이니까 스톱.
아, 이게 스톱이 안 된다.
뭐가 안 된다고요?
<laughs> 뒤로 가는 게 안 돼.
아, 그러니까 이거 굳지 말고 이것만 생각하는 거예요. 이거는 움직여도 괜찮아요. 자, 준비하이소. 마음의 준비를 딱 하이소. 자, 닦으시고. 자, 준비하이소. <clears throat> 지금 사모님이 지금까지 했던 것보다 속도를 2배속으로 한번 올려봅니다. 좀 더 빨리 나갑니다.
올리라고요?
그러면 이제 여러 가지를 많이 생각해 조금 더 짜야 되는 거 하고 여러 가지 생각했죠.
발이 안 가거든.
뭐 어쨌든 쭉 배속 속도를 좀 높여봅니다.
아.
저 끝까지 한번 가봅니다. 이제. 자, 스톱. 어떤 문제가 있냐면 나름대로 이제 이런 거는 지금 관계없어요. 금방 수정이 되는데 왜 이런 현상이 생기느냐.
네.
보신 분은 보시기, 그 카메라 되돌릴 수 있어요 혹시?
네, 돌릴 수 있습니다.
아, 한다고 힘을 너무 줘서 이렇게 꺾여버리니까 이거는 그냥 접착만 시키는 거예요.
아, 예.
아시겠죠? 네, 이제 됐어요. 이제 해결됩니다. 자, 이제는 편안하게. 지금 왜 힘이 들어갔냐면 내가 이 접지 아까 전에 이야기 그게 눈에 귀에 팍 입력돼 있지, 여러 가지 입력돼 있지, 내 나름대로 이거를 꽉 이렇게 하니까 여기가 뜨고 저기가 뜨고 막 뜨잖아요.
힘이 막 들어가.
이 노즐이 깎은 단면만 접착을 살짝만 요 정도 잡아봐요. 요 정도만 접착을 시켜서 계속 나가면 이게 뜨면 안 돼요. 기울어도 안 돼요. 자, 이제 가봅시다. 좀 속도 빠르게 해서 가도 돼요. 지금 속도가 빨라지면서 덜 짜니까 적게 나오잖아요. 이제 그거 감안하셔가지고 알아서 가있어. 알아서. 이거 또 작게 나왔죠. 그 일정한 힘을 주는 연습.
예. 자꾸 힘 들어가는데?
지금 총이 지금 노즐이 다 꺾이죠 지금.
예, 힘이 자꾸 들어가요.
힘이 들어. 저 원인을 알면 돼서 이제 다음 순서. 이제 한 바퀴 돌아올 때는 더 잘할 거예요.
다음 순서.
자, 앞에 분의 그 여러 가지를 다 들었을 거예요. 지금 각도는 지금 요 노즐 정도는 한 요 정도 세우시는 게 좋고, 너무 힘 안 줘도 돼요. 그냥 요 끝만 접지만 잘 시킨다 생각하고 살짝 눌리면 나오기 시작했다면 그 감각을 느끼고 가는 거예요.
예.
나이스.
좋은데.
오.
그대로 각도가 죽지 말고
안 돼, 안 돼.
안 돼도 괜찮아. 처음인데 뭐 평생 처음인데 뭐. 안 돼, 안 돼가 아니고 지금 당연한 거예요. 근데 이것만 해도 어딘데 지금. 본인이 나온 결과물을 알아가면서 가는 거예요. 자, 수도 더 가는 건 의미 없고. 자, 지금 보면은 자세히 봐요. 표면이 매끄럽지 못한 건 놔두고라도 그건 노즐의 문제지만 지금 이 노즐 각도 같으면 조금 여기서부터는 요거를 보셨으니까 배가 불렀어요.
예, 예, 예,
그죠?
예.
각을 조금 더 한번 세워 봅시다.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지금 노즐 각도가 그렇기 때문에 그 정도 세워가지고 한번 가보면, 자, 수도 아까보다는 조금 더 깎아졌는데 내가 노즐을 한번 따져 볼 테니까 다시 한번 갑시다.
이상해. 예,
아직 노즐 따는 게 당연히
예,
근데 이 틈 날 때마다 가셔가지고 노즐 따는 거를 내가 자신 있게 딸 수 있어야 돼.
음,
그걸 수시로 따고 수시로 따서 할 수 있어야 돼요.
예,
자, 요 정도 노즐을 봅시다. 그 노즐 이 각도가 지금 아까 이야기 첫 번째 이야기 한 대로 너무 지금, 그래서 나는 조금 미세하게 조금 더 넓었잖아요.
음,
그래서 이게 쏘기가 훨씬 편한 거예요. 악력 감각은 여기서 여기까지 짜면서 느껴요, 본인이.
예,
자, 가면서 닦아내고 저기서부터 가고. 이거는 노즐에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노즐 이해를 조금 덜 했기 때문에 노즐을 짜는 단면이 너무 섰기 때문에.
예,
잠깐, 잠깐. 이 각은 지금 이렇게 하면은 위에는 많이 접지가 되고 밑에는 덜 되잖아요.
예. 아, 예, 예,
그걸 가운데 중심을 잡아가지고 짜면서 나오는 걸 눈으로 보일 거예요. 그죠?
예,
다 나오기 시작한다면 그때부터 준비를 딱 해가지고 이제부터 나간다 생각하고, 아까보다는 훨씬 나아졌지요, 수도. 자, 지금 근데 조금 나아졌지만은 지금 표면이 알게 모르게 이건 무슨 현상이냐면, 잘 봐요.
예, 예, 음, 예,
나가는 속도에 비해서 이 악력 조정이 일정한 게 아니고 찔끔찔끔 찔끔찔끔 찔끔 이렇게 된 게 이거 표현한 거잖아요.
예,
그래서 한 번 더 할 건데 자신감을 가지고 악력을 가다가 찔끔찔끔찔끔 악력 조절한다고 자꾸 이 층을 주는 거예요.
예, 예, 음, 예,
일정하게 이렇게 가보면
예,
괜찮게 나올 겁니다.
예,
단점을 알면 바로 고쳐줘요. 바로. 처음인데 뭐 어떻게 잘할 수 있어요. 지금 이런 거 수정하러 온 거지. 자, 이제 악력 조절이 찔끔찔끔찔끔찔끔찔끔이 아니고 편안하게 쭉 하는 겁니다.
자, 스톱. 아까보다는 중간에 끊김이 적어졌지요. 단지 문제는 뭐냐면 상부 접지는 괜찮은데 위에 접지가 덜, 밑에가 접지가 덜 되는 거 알았으면은 한 번 더 갑니다. 이제 자, 편안하게. 아싸, 아싸. 그만해도 되겠다. 훨씬 나아졌지요.
예.
이제 처음이에요 이거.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다섯 바퀴쯤 돌면은 이제 무슨 말인가 다 감이 가고 이해가 갈 거예요. 평생 처음 실리콘 총 잡은 사람. 자, 이제 드디어 기대주. 내가 제일 걱정되는 사람이.
저도 지금
같이 걱정합시다. 그럼 같이 걱정해서 해결해야지. 자, 오늘 제일 지금까지 잘 사는 사람 저 교육비 좀 내서 저 사무실에 커피 한 잔 받아주세요.
예.
안 받아도 걱정스럽다던 말 역시 걱정스럽네. 실리콘 홈케어하면서 많이 만져는 봤거든요. 속도는 빨라요. 실력이 안 되면서 속도는 빨라요. 지금 그러고 접지가 지금 이렇게 되면 자동적으로 지금 위에는 적고 밑에는 면적이 넓게 나오면서 이게 또 세우지도 못했고. 자, 요 각도를 한번 쏴봐요 이제. 네, 그대로 나가봐요 이제. 넘치면은 줄이고 접지를 상하 접지를 잘 해가지고. 네, 그죠? 네, 조금 낫죠. 아까 여기하고 여기하고는 천지 차이잖아요. 이제 두 번째 갑니다. 이제 알았으면 두 번째 갑니다. 처음부터 뭐 잘할 것 같으면 여기 올 필요가 없지. 근데 이 직선 나가는 게 원활하게 돼야 나중에 이제 막 일로 절로 막 연결이고 다 되지. 직선이 안 되는데 그거 하면 뭐 하겠어요 그거. 대답은 잘한다. <laughs> 미워할 수 없는 당신이라고. 빨리 가지 마요 제발. 이 잘하고 빨리 가야지. 늘면 저절로 빨라진다니까. 예, 아까보다는 지금 훨씬 달라지는데 지금 스톱. 같은 경우는 이 찔끔찔끔 악력 조절이 찔끔찔끔 찔끔찔끔 이게 자꾸 이래 되니까 여기서부터는 이제 자신 있게 쭉 일정한 힘으로 쭉 짜는 속도로 갑니다. 자, 끝다리 여기서부터 묻지 마. 세로부터 하지 뭘.
걸음 잘 뗐다. 적잖아 여기. 이제 이런 사람은 이렇게 하면서 우리가 다 같이 웃는 게 희생양이 되는 게 희생타가 되고.
구멍 때릴 수 있습니다.
<laughs> 아, 괜찮아 괜찮아. 이제 첫 줄인데 뭐 한 4번 5번 더 가야 되는데 뭐. 근데 여기하고 이건 괜찮아요.
구멍이 나네.
금방 알고 있으니까. 본인도 여기하고 지금 여기하고 다른 걸 알고 앞에 거하고 다르잖아요.
예.
이제 심기일전에서 원인을 알았으면 자, 이제 한
예, 많이 나네.
예.
바퀴만 더 돌고 이제 다른 공부로 갑니다.
그래. 네.
1번. 자, 갑시다.
구멍이 다르네.
뭐 수전증 고치고 다 고치면 되지. 이 아줌마가 정신이 있나 없나? 이 실리콘 처음 만지는 사람 이래서 되는 거예요 이거.
야.
잘 살네.
에?
야.
실리콘 처음 쏘는 사람이 이래도 되는 거예요 이거.
잘했나요?
잘했네.
잘했죠?
응.
네.
근데 여기서 처음에 힘 조절 때문에 본인이 할 때 벌써 탄성이 나온 게 아는 거예요.
처음에, 예.
알면 됐어요. 알면 고쳐져요. 이런 거는 수정이 간단하잖아요.
예.
보세요. 알고 있잖아요. 그냥 본인이. 이거 오늘 처음 한 사람이 이렇게 된다면 누가 믿겠어요. 이거 아줌마 이게 총 몇 번 잡아봤다고. 자, 요런 거는 아까도 거듭 반복해. 내가 요거를 미세하게 조정해 요 면하고 일치시키면 돼요. 내 요 면만 유지해서 이렇게 가주면은 깨끗해지는데 그거 굳이 걱정할 필요 없어요.